안녕하세요. 열정로즈입니다. 오늘은 리버센 SK뷰 롯데캐슬 2단지 청약 가치 판단 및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정로즈 블로그 여시면 해당 단지 포스팅과 함께 자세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열정로즈의 6월 멤버십 5월 23일부터 6월 1일까지 모집하고 있습니다. 열정로즈 멤버십 회원이 되시면은요, 매주 토요일 라이브 방송 2시간씩 보실 수가 있고요. 라이브 방송에서 금주에 분양하는 단지 중에서 청약 넣을 가치가 있는 단지들을 선별해서 자세하게 2시간 동안 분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하고 함께 모델하우스 임장도 가고요. 그 다음에 이 실시간 분양 결과 모니터링이라고 수시로 톡 강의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열정로즈 멤버십 회원이 되고 싶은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십시오. 자, 이번 주에 SK 리버센이랑 고덕 강일에서 분양하는 단지 있죠. 고덕 강일 분양 단지는 아직 홈페이지에 평면도 등 자세한 정보가 올라오지 않아서 모델하우스가 오픈하는 그 주에 자세하게 다뤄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리버센 SK뷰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단지는요, 2022년 11월경에 분양을 한 단지입니다. 이미 분양을 다 했고 다음 달이면 벌써 입주를 하는데 요번에 다시 분양이 나왔습니다. 다시 분양이 나온 거는요, 장기 전세 30세대가 분양이 전환이 돼서 다시 또 분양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해당 단지는 2021년 11월이다 보니까 청약시장의 분위기가 굉장히 차가웠던 시절이라 이 둔촌주공도 줍줍 무순위까지 넘어갔던 시기 기억나시죠? 그래서 이 단지는 선착순 줍줍까지 진행을 했던 단지입니다. 그래서 이 단지의 가치를 알고 있는 우리 회원분들 같은 경우 줍줍에서도 많이 당첨이 되셨던 단지이기도 합니다. 자, 중화 1구역 재정비 촉진구역이고요. 자, 여기는 지하 2층에서 지상 35층까지 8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다음 달에 벌써 입주를 합니다. 총 세대수는 1055세대로 꽤 대단지죠. 자, 그럼 입지부터 한번 간단히 살펴볼까요? 우리 단지 중랑구에 위치하고 있고요. 바로 옆에 7호선 중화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약 140m라서요. 바로 초역세권 아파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우리 단지 바로 옆에는 이렇게 중랑천이 흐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이런 한강뷰나 천품화 아파트 좋아하는데요. 이 단지 옆에 이런 수경공원도 있고요. 산책하기 굉장히 좋겠죠. 그리고 이 이화교 건너가면은 1호선 신이문역을 또 이용할 수 있고요. 7호선 타고 한정거장 내려오면 이 상봉역에는 GTX-B가 예정이 되어 있죠. 자, 그 다음에 경춘선, 그 다음에 경의중앙선 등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7호선 같은 경우는 강남 가는 또 지하철이죠. 이 7호선을 이용해서 강남구청, 고터, 학동역 등의 또 좋은 일자리를 빠르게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주변 인프라로는 바로 상봉 옆에는 홈플러스, 코스트코, CGV, 그다음에 최근에 이마트는 문 닫고 여기 또 아파트가 분양할 예정이죠. 여기로 주로 가시거나 청량리 쪽으로 넘어가셔서 또 쇼핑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학교 같은 경우는 바로 앞에 신목처죠. 네, 아이 걸음으로 한 도보 10분 거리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우측에 중랑중, 중화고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연환경 프리미엄은 중랑천과 또 봉화산이 주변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앞쪽에는 또 작은 정비사업들이 꽤 진행 중인데요.
신속통합기획이라던가 그 다음에 또 요 아래쪽에는 가로주택, 모아타운들의 사업들이 좀 활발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입주자 모집 공고 살펴볼까요? 자, 비규제 분양단지는 제가 많이 다뤄서 청약 조건이 간단합니다. 쉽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받지 않고요. 고로 거주 의무 없습니다. 전매 제한 서울은 다 1년이죠. 19세 이상인 자 누구나 넣을 수 있고요. 유주택자도 청약은 가능합니다만 이 단지는 당첨 확률이 없습니다. 청약통장 가입기간 1년 이상이고요. 가점 40, 추첨 60, 8호제곱 초과도 분양이 나왔습니다. 추첨제 100%입니다. 서울시 거주자 우선 공급 당일 100%죠. 여기서 마감될 것 같아요. 자, 특별공급 접수일은 6월 2일 월요일이고요. 1순위는 6월 4일 수요일, 당첨자 발표는 6월 10일 목요일입니다. 고덕 강일하고 요 리버센이 당발일이 겹쳐서 둘 중에 하나만 넣으셔야 합니다. 자, 입주는 25년 6월 예정인데 이게 11월 말까지 입주 지정기간이 꽤 깁니다. 바로 다음 달 잔금 치러야 되는 줄 아시는 분들이 있는데 입주 지정기간 안에만 여러분 잔금 치르면 연체자는 부과되지가 않습니다. 계약금 10, 잔금 90이고요. 중도금은 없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은 받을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계약금 10% 넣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잔금 대출, 집단 대출 일으켜서 납부하시고 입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단지는 바로 입주기 때문에 전매는 불가합니다. 그래서 단기 투자 목적보다는 실거주, 실수요자분들이 청약을 넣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분양가 한번 살펴볼까요? 2025년의 분양가입니다. 39 타입이 5억대, 49 타입이 6억 6천대, 59 타입이 8억 5천, 8억 8천. 굉장히 저렴하죠. 지금 이문휘경의 59도 다 12억이 넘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분양했던 대조 1구역 같은 경우도 59 타입이 11억대였죠. 이제 59 타입 강북도 11억 언더가 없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70 타입 9억 7천, 84 타입은 10억 9천인데 뭐 확장비 담은 11억대 보시면 되고요. 100 타입 41평형 12억 8천에 발악비 더하면 13억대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2022년 11월에 분양 가격 궁금하실까봐 갖고 왔는데요. 짠! 요게 2022년 11월 당시 처음 분양했던 분양가입니다. 지금 나온 분양가랑 비교하면은 뭐 39, 49 같은 경우는 한 4, 5천 분양가가 올랐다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59에서 이 100 타입까지는요, 대략 1억이 좀 넘게 분양가가 올랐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 시간을 돌려서 22년으로 여러분 돌릴 수는 없는 거죠. 그리고 지금 무려 3년이나 지났는데 서울의 분양 가격은 1년에 지금 2억씩 총 2년 동안 4억이 올랐습니다. 그런데 지금 최초 분양으로부터 3년이 지났는데 1억만 오른 거는 저는 크게 오르지 않았다. 지금 이 오른 1억도 충분히 가격이 싸다라고 봅니다. 22년 당시 가점인데요. 네, 굉장히 높았죠. 최저 가점이 18점도 있었네요. 근데 최고 가점은 보시다시피 무려 74점도 있었습니다. 열정로즈 블로그에는 이런 청약 결과를 다 하나하나 저장을 해놔서 검색하면 어느 단지든 여러분들이 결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SK 리버센은 그러면 중랑구에서 대장이 될 상인가? 지금 현재 중랑구의 최고 대장은 사가정 센트럴 아이파크입니다. 요 단지 지금 최근에 실거래 보시면 12억 8천까지 찍었고요. 우리 단지 같은 경우는 입주권이 지금 12억까지 찍혀 있습니다. 호갱노노로 실거래 한번 살펴볼게요. 사가정 센트럴 아이파크 같은 경우 네, 4월 15일에 찍힌 게 18층이 12억 8천까지 실거래된 거 보실 수 있죠. 자, 그리고 우리 단지 같은 경우는요, 입주권이 가장 최근에 거래된 게 12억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다시 재분양하는 게 11억이어도 충분히 1억이나 싸다. 안전마진은 1억 이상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 사실상 자, 근데 우리 SK 리버센이 훨씬 25년에 입주하기 때문에 사가정 센트럴 아이파크보다 5년의 연식이 차이가 나죠. 5년 새거입니다. 그래서 입주하고 나서 이 시세가 자리가 잡히고 나면은 예, 우리 단지가 이 사가정 센트럴 아이파크를 넘어설 거다. 그래서 차기 대장 단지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작년 연말에 분양했던 상봉더샵 퍼스트월드 기억나시죠? 네, 상봉역 역세권의 주상복합이죠. 요 단지는 84가 13억대에 분양을 했습니다. 얘는 입주가 훨씬 길죠. SK 리버센으로부터 4년 뒤인 29년 8월에 입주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 단지가 이제 입주를 하고 나면은 대장이 다시 또 SK 리버센에서 2단지로 넘어오지 않을까, 예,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SK 리버센의 이 84를 11억에 받으시면은요, 이문희경 뉴타운의 59 12억대 매물보다도 1억이나 더 싸게, 그리고 더 넓은 84의 국평에 거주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강북에서도 앞으로 나올 이 분양단지들의 이 84 시세는 11억 이상이다. 요거를 유념하시고 여러분들이 청약에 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래 자료는 멤버십 회원 전용 자료입니다. 열정로즈 멤버십 회원이 되시면은 제가 한 땀 한 땀 이 정리한 자료들 모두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유닛 한번 살펴볼게요. 자, 3구 타입입니다. 3구 타입은요, 딱 싱글들이 거주하기 좋겠죠? 방 하나, 거실 하나의 이런 구조이고요. 4구 타입 정도는 되셔야지 신혼부부가 그래도 거주할 만하죠. 예, 방이 2개, 그 다음에 거실 하나의 구조입니다. 그 다음에 5구 타입입니다. 예, 평범한 판상형 3베이 구조입니다. 이것도 아이 한 명까지는 키우실 수 있죠. 예, 침실, 그 다음에 이 침실 3 같은 경우 여기를 좀 드레스룸이나 옷방으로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다 퀸이나 킹 침대에 넣으면은 붙박이장이나 옷장을 넣을 공간이 없기 때문에 파우더룸 겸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녀 한 명까지 딱 키우기 좋은 귀여운 5구 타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59B, 뭐 A하고 거의 흡사한 평면이죠. 자, 그 다음에 70B. 네, 70은 84와 59의 중간에 끼어있는 타입이고요. 예, 타워형의, 평범한 타워형의 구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84B, 84의 판상형 타입도 있지만 요번에 재분양 나온 거는 네, 요 타워형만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당연히 70보다는 네, 안에 전용 면적이 더 크겠죠. 평범한 타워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41평형 100타입. 이 100타입이 제일 예쁘죠. 예, 예쁜데 요거는 다 가점제입니다. 추천 물량이 없다는 거 예, 기억하시고요. 방이 온전한 방이 4개, 다자녀분들이 실거주하시기에 딱 좋은 평면으로 보여집니다. 자, 요거는 단지 배치도입니다. 여기에 이제 7호선 역이라서 완전 초역세권 아파트로 보여지고요. 예, 요쪽 라인에 101, 108동의 요 주황색이나 요 초록색 요 라인들은요, 예, 중랑천 view가 보일 거라 예상이 됩니다. 중랑천 뻥 view가 보이겠죠. 그 다음에 여기 101동하고 107동 사이에는 또 예, 비오토피아 정원이 있어서 요런 데 저층은 또 단지 내 정원 뻥view를 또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형은 이 우측으로 105동, 104동으로 좀 몰려놨는데 보라색이 3구고 4구 타입은 이 104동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요 앞에는 중랑문화공원, 예, 기부채납에서 이렇게 공원화 꾸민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105동도 좀 뻥view가 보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번에 나온 재분양하는 일반 분양의 층수인데요. 뭐 25층, 22층도 있고요. 뭐 28층까지 있네요. 그 다음에 3구 같은 경우는 3층에서 12층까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재분양하는 거는 모델하우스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저 평면도 그림 보시고 넣으시고 당첨이 되시면은 해당 호실을 방문해서 보실 수 있다라고 합니다. 청약을 얻는 꿈사님들 좋은 결과 있기를 열정로즈가 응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첨으로 가는 지름길 열정로즈의 강의 프로그램이 궁금하신 분들은 강의 신청 바로가기 한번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풍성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